1부 시작합니다.
다 맞았어요.
애들 단어 시험 다 쳤다 지금 민영아.
네, 채점 밀려나니.
다 맞지? 야, 누가 채점 이래 임마.
아니, 다 맞았다니까요.
리야 그러지 마라.
아니, 무조건 다 맞았어요.
아, 쌤 아니에요.
요새 MZ 세대들한테 인기 좋다더라.
그래서 딴 거 살라고요.
장난하냐?
아, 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늦었어. 빨리 쳐. 좀 이따
아,
쌤 이거 이 뜻도 있었는데.
이거.
2번 치읓으로.
아, 뭐야.
아닌가?
아니야.
아, 맞는데.
맞겠지.
아, 실수하다. 아, 씨부레.
뭐? 뭐 내 거 쓸까?
쌤 2번 습득하다인데요?
여기다 습득했던데. 뭐라고?
2번 습득하다인데요? 아, 좋은데.
습득하다 안 되지. 이거 뭐라고 썼냐?
다
아짜가 이게 히읗 디귿이냐? 이건 뭐라고 쓴 거야?
직접하다 우세하다.
우세하다냐?
네.
지다. 이거 뭐야?
어? 중에 나오네?
회수하다.
응?
어? 어.
걸렸음?
와, 야무지게 걸렸는데 5개를 틀렸네.
근데요.
아, 개억울하다.
이건 뭐야?
검소하다.
자, 다 했지?
두 개요, 두 개.
다 맞은 사람.
저요.
저요.
아, 진짜로 다 맞은 사람.
저요.
저요.
기준이 다 맞았어?
쌤, 왜 기준이 또 정밀 검사 안 해요?
무조건 다 맞았다.
아니, 기준이 또.
기준이는 그런 게 필요가 없지. 민건이는?
김민건 5개요.
진짜? 그래서 왜 다 맞은 사람한테 말을 하니, 임마.
저요, 저 말 안 했는데요.
하루에 먹는 줄 지금.
이 말했잖아, 나도 들었어.
어, 쌤, 그 병 아니에요, 병?
맞아.
저 병원 가야 돼요.
그 무슨 병 있었는데.
병이 아니고 약 때문에 그래.
아니, 그거
쌤 마약해요.
<laughs> 마약, 그래. 마약 먹은 텐션이다 그러지.
이럴
자, 일단 다 맞은 사람 두 명이고, 하나 틀린 사람. 하나? 뭐?
그 10번인가?
이번엔 뭐야? 산업에 있었냐?
뭐 제가 저거 썼다가 고쳤어요.
자, 두 개 틀린 사람. 민재 뭐냐?
시설. 한 개 더 시설에서 위에 두 번째 위일걸요.
시설이 뭐냐?
예?
아,
Facility 하나.
예.
facility?
그거랑 위에 두 번째 위일걸. 그 위에서 두 개.
Accumulate?
아, 아닌데. 아, 그러니까 거기 시설에서 위로 두 칸.
Invest?
아, 그 밑에인가?
Deliberate?
예?
Delivery?
아, 예, 예. 그거요.
Delivery 이런 거 틀리냐? Delivery 틀린 사람 없지. 뭐 배달하다 이렇게 적어도 틀린 사람 없지.
모노폴리네, 모노폴리.
그러면은 민건이만 남으면 되겠네?
안 남는데요.
반항하니?
도망가면 모른다니까.
지가
자, 봐라, 나는 막 멍 들어가면서 수업하잖아.
신기 씨 조만간 모른다는데요.
쌤, 이 반이 좋은 것 같아요.
왜?
활기가 있잖아요.
어? 활기가 있어?
거기 너무 너무 축 처져 있어요.
그 반은 이제 재미가 없긴 왜 없어?
재미가 없어.
난 재밌는데. 애들 놀리는 재미도 있고. 민지야 재밌지 그 반?
네?
화목반 말이야. 화목 1반.
아.
일요일에 가끔 오잖아 니. 재밌잖아. 어? 끄떡끄떡 안 한다. <laughs> 민지야 뒷반도 한번 와봐.
아, 괜찮아요.
뒷반도 재밌어요. 반마다 개성들이 다 달라. 1번에 A번. 아, 이거 뭐 아직도 이런 문제가 나오냐. 근데 틀려야? A번 틀린 사람.
답이 2번이에요.
2번 했어?
2번, 3번, 3번?
민지 2번 했어?
네.
잘했어. 자, 기준이가 설명합니다. 1번에 A번. Is야, easily야?
Easy.
왜?
Easily가 나올 이유가 없다.
에라이.
아, as 빼고.
아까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잖아.
네.
잘 되냐?
너무 쌤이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그래? 좀 옮길까?
지게요.
이러면 괜찮나? 각도 맞냐?
수평이 안 맞아요.
수평이 안 맞아?
불편해요.
어떻게 안 맞는 거야 지금? 이러면 됐나? 이러면 맞아?
오른쪽으로 약간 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른쪽을 내리라고?
다시 올려요.
야이씨.
조금만 약간.
지게.
모르겠어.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됐다.
칠판 일직선이 안 되는데 너무 불편해요 여기서. <laughs> 신경 쓰여서 집중 못해.
아이씨. 뭐가 일직선이 안 됐어?
칠판이 다 일직선이 돼야 돼.
일직선 아니야?
칠판이 칠판.
7, 8 일직선 맞잖아.
오른쪽으로 약간 밑에 내려가 있고.
몰라, 그 정도는. 이 정도로 봐주자.
아니
자, 1번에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니까 형용사입니다. 여길 보지 말고 날 봐. 이게 이거니까. 똑같은 놈이에요.
제 얼굴이 안 보여요.
얼굴이 안 보여? 아이 젠장. 조금만 빌려줘. 이러면 얼굴 보여? 보여? 왜 이쁘게 안 나와?
저 이거 보고 수업할래요.
좀! 아유, 보지 마. 이게 이거라고. 똑같은 놈이라고. 자, 1번에 B번. that이냐 what이냐 맨날 물어보는 거 나왔는데 이건 내가 할게 그냥. 자, 다음 문장에 뭐가 없습니까?
네.
아, 뭐가 없습니까? 근데 내가 그러면 어떡하니?
목적어.
맞습니다.
베스트.
목적어.
Like의 목적어가 없지?
Like의 목적 없죠?
아이, 뒷붙이지 말라니까 진짜. Like의 목적어가 없어서 불완전하고 당연히 선행사도 없는데 왜 that을 합니까?
없어요. 나.
그래서 what이 됩니다. 자, 민건 C번 설명합니다.
잉.
더 해 말을.
Received.
왜?
목적어가 없어요.
근데 이거 왜 틀립니까?
저요? 해설 막 해놓고 번호를 딴 걸 골랐는데요.
그건 막진 잘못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민형 듣고 있지? 그냥 능동이야 수동이야 물어본 거잖아.
네.
그래서 목적 없으니까 being received 하면 되는데, 근데 from이 왜 나왔나 생각해 봅시다. 왜 from 나왔습니까?
Prevent.
그렇지, 그렇지. 문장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나오지?
예쁘게.
이만큼.
조그만 미소를 드려요.
일단 한번 써보세요.
자, prevent
A from.
A from B 자리에 receiving이냐, being received냐, 이걸 물어본 문제예요.
Being.
얘가 이거 하는 걸 막다 그런 거니까 <laughs> 목적 없으니까 being received. 똑같은 놈인데 여기 있는 놈이 좀 괜찮아 보이니?
아, 여기는 필터를 잘 봤네요.
뭐 필터 이런 거 없어 나는. 난 못해. 유튜브 올릴 때도 우리 녹화하면 바로 올리잖아. 편집 이런 거 없잖아.
기준이가 편집 잘해요.
기준이가 사막 넣어준대요.
아니, 기준이 하기로 했잖아. 수능 끝나고.
지금 촬영 조교 있는 거예요.
선생님 거의 다 왔어요. 당장에
촬영 도구는 사실 고정되어 있는 카메라니까 뭐 내가 음방 뭐 이동하는 이런 것도 없잖아.
인간 강사처럼.
뭐 facecam 이런 거 할까 나도?
네?
아, 니네 못 알아듣나? 유튜브에 그런 거 유행하는데. 자, 2번으로 갑니다. 영준.
예.
2번.
5번.
5번이 왜 틀리냐?
예, 모두가 알 거니까 굳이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김민건 틀림.
<laughs> 아니었네.
얘가 동사란 얘기예요.
동사가 있어요.
아니, 동사예요.
무게가 나가다 동사예요. 동사가 모르면 못 풀지. S가 붙었잖니.
아, 몰랐어요.
나 해봐. Weight는 뭐니?
무게.
무게.
Weigh는
무게가 나가다.
무게가 나가다.
무게가 나가다. 동사가 어디 있냐?
Can do.
Can do.
에이, 동시에 말해. 동사 있으니까 동사 안 쓰고 분사구문이에요.
아, 맞네.
근데 어떤 아이는 설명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단수 명사가 없다 그래놨거든? 단수 명사는 여기 있잖아.
Each.
이게 주어 될 수 있습니다. 주어 동사 되면 단수면 S 붙어야지.
오케이.
근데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나올 이유가 없다. 아직 넘어가지 마. 3번을 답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have died가 틀렸다.
난 아니.
응.
왜 have died가 맞습니까?
Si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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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거 지금 현재 얘기하고 있습니까?
Since.
아, 내 말 좀 들어봐. 현재 얘기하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과거 얘기하고 있지?
예.
어, 뭐야?
예?
아니요.
현재와 과거 사이?
그 앞에는 현재 완료 나왔지. 2번 보기에는.
예. 네?
아이씨, 보고 대답해.
아, 네.
지금은 그래서 1988년부터 지금까지 해서 현재 완료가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거 틀렸다고 한 사람은 뭐야?
누구야 have been died 죽인다. Die는 자동사입니다.
이
Die는 뭐라고?
자동사.
Till이 수동태가 되지 die가 어떻게 수동태가 되니? 목적 없다고 틀렸다 그러지 마.
죽어진다.
내가 이제 맨 앞에다 문법을 안 해놓으니까 이름이 없어서 누군지 못 알아봐요.
근데 이거 순서 바꿔도 저는 마지막에 독해하는데요.
다시.
순서를 바꿔도 독해를 마지막에 하는데요.
마지막에 한다고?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틀려 이거? 나 울리고 그러지 마라. 자, 민지가 3번 설명합니다. 뭐 했습니까?
4번.
민지!
아,
아, 또 왔네. 이거 바꿔야 돼. 민지! 민재! 자, 민지. 3번 뭐 했어?
5번.
5번이 왜 틀려?
예?
4번 아니에요?
아니, 써봐. 이유를 알아야지. 5번이 왜 틀려?
찍어봤어요.
찍어봤어 한번? 근데 조심스럽게 하자고 막 찍었다 그러네. <laughs> 당당하게 찍었습니다 그러면 돼. 민건이처럼.
전 그러지 않아요.
자, 영준.
예?
5번이 왜 맞습니까?
왜 제가 또 해요? When your boss가 돼야 돼. is가 돼야 돼요.
아니, 나는 5번이 왜 맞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네 4번이 틀린 이유를 말하니?
근데 서로 소통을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안 듣고 있었어요.
저 혼자 독해긴 한데.
영준만 듣고 안 들었어요.
5번이 왜 맞니?
맞으니까요.
오, 오.
진짜.
틀릴 이유가 없어요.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자, 다음 문장이 완전한 걸 찾아봅시다.
문장이 완벽해요.
5번 중요합니다.
예.
혹시 눈이 나빠서 거기 보는 거야? <laughs> 왠지 그거를 보면 좀 재밌어 보여? 유튜브 같아?
자,
자, 주어가 뭡니까? where 다음에.
네.
All you really need.
아, 한 단어로.
All, all.
All이 주어입니다. 동사는?
Is.
Is.
All이 주어고 동사 is.
나 5분 안
Be동사 뒤에 어? find 나와서 틀린 거야?
아니죠.
이거 생략이라고 그랬지?
오.
To 생략.
Find의 목적어도 있지, yourself?
To는 왜 생략해요?
뭐 이유 없어. 그냥 그 지들이 안 쓴대.
오케이.
외우는 게야. 그럼 다 있지?
네.
예.
다 있으니까 5번이 맞다고. 자, 그래 민재.
네.
4번이 왜 틀림?
접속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평서문 순서가 돼야지.
아이고.
간접 의문문이니까. 그래서 틀렸다. 민지, 너 안 불편하니?
네.
괜찮아? 자, 4번에 A번 기준.
Recorded.
왜?
문장의 동사와
어디서?
was.
밑에 줄에 was가 있지?
네.
동사가 있으니까 recorded 과거 분사입니다. 기록된 가장 낮은 온도 이런 얘기예요. 민건 B번.
Complete.
왜?
Darkness를 보여준.
그 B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푸는 형용사 부사 문제가 아니야. 그냥 뒤에 명사가 나오니까 명사 꾸며주는 게 뭐냐 이 질문인데 뭐 쉽지. 영준 C.
예? 답을 안 썼는데요?
뭐라고?
Has reached?
왜?
그러게요. 제 주절보다 과거라고 써놨거든요?
내가 외워오게.
잘못해서.
설마 이거 틀릴 줄 몰랐어요.
저도요.
다시 can.
아니, 지금 노골적으로 뭐 쓸래 뭐 쓸래 물어봤습니까?
과거 쓸래.
과거 쓸래 과거 완료 쓸래. 문법 프린트 첫 페이지에 있잖아.
네, 현재
현재 완료 아니요.
과거 쓸래 현재 완료 쓸래. 그래, 미안하다 그래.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뭐 씁니까?
과거.
과거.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맨 마지막.
일부.
During the winter of 1997 이잖아.
야.
그러니까요.
이것 때문에 현재 완료 써놨대.
신기하네.
아니, 지나가는 초딩 데리고 물어봐라. 얘야, 얘야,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시제 미래 써. 현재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현재 써. 그럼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시제 뭐 쓰니? 물어봐봐 한번.
저희 기준에 아직 유치원생이에요.
그거 듣기 전에 걸걸요.
자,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면 과거 씁니다. 지극히 당연한 얘기지.
뭐라 나오고
기준이 초등학교 안 나왔대요.
야, 영천.
중학교 고른다고
자, 질문합니다. 없으면 해석으로 갑니다.
동그라미가 작아요.
작을 수밖에 없지 뭐.
찌그러졌어요.
이거 찌그러져.
근데 됐어요.
아, 찌그러진 건 고의가 아니고 크기는 내가 일부러 그러는 거고. 자, 첫 번째 민재 with regard to 뜻.
관해서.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입니다. 근데 theory and practice인데 practice 연습을 하면은 두 개가 말이 좀 어울리질 않잖아.
아, 실제 아니에요, 실제.
실 뭐라고?
아니, 아니요.
기준아, 뭐라고 실?
수행.
어?
실수행. 수행, 수행, 수행.
뭐 수행이 틀린 건 아닌데 이론과 실천에 대해서 there are two opinion, 두 개의 의견이 있다.
아, 실천.
자, 기준.
몇은 주장한다.
야, 이왕이면 몇 사람은 좀 해줘라. 몇은 하면 좀 이상하잖아.
사람은 주장한다.
말한다, 주장한다. 뭐라고?
이론이 하나고 수행은 다른 하나라고.
이게 이렇게 해도 내가 이제 틀리게는 안 하려고 이제 꺽쇠 표시를 했는데 A is one thing, B is another.
없애.
A와 B는 별개의 것이다. 뭐 숙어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이론과 실천은 별개라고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지.
뭐야.
그치?
아, 그래서.
얘는 그냥 그래서 해. 결과는 안 해도 돼. 그래서 그 다음에는 오타입니다. necessary가 아니고 y를 i로 바꾸고 ly necessarily 써야 되지.
어.
이거 오타예요. 형용사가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번 읽어봅시다. Not necessarily.
Not necessary.
Not necessarily.
음,
에이씨. Not necessarily.
네, 네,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부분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어,
그래서 걔네들 둘이 반드시 어울리는 건 아니다. 함께 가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일치하는 건 아니다. 이런 개념이에요. 자, 민건 그 다음.
<laughs> 잠시만요. 다른 것들은,
야, 앞에 some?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다른 것들은 그러면 되겠니?
다른 사람들은 좀 어떻게 해요?
그 다음.
다시예요.
우리 자주 있던 겁니다. 나 해봐.
오, 의견을 다시.
앞에 명사가 없지?
네.
그럼 이 명사의 뜻을 가진 형용사라고. 앞에 비동사가 있으니까 얘랑 얘랑 합치면은 의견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잖아.
의견이다.
다시 that 이하라는 의견이다.
야,
That 이하에서
이것 하면 혼나요.
혼나.
오케이. 이론의 부정확성 때문이라는 것이다.
자, it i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것은 바로 이론의 부정확함 때문이다.
부정확성.
라는 의견이다. 이렇게 가야지.
네.
뭐가?
두 가지
이론과 실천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따르지 않는 것은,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때 강조 구문 보는 게 좀 아쉬워요. 자, 영준, what with the joy?
즐거움 때문에.
어떤 즐거움이냐? Of seeing her son back.
그녀의 아들이 무사히 돌아오는 것을 보는.
Safe하고 sound까지 같이 했네. 사운드를 소리 이런 아이가 있는데 사운드가 형용사일 때 건강한, 건전한 그런 뜻이에요. 두 개 합쳐서 그냥 영준이 무사히 그랬는데 그래도 됩니다.
오, 다음이 알려줬어요.
누가? 다음이?
다음, 예.
그 누나한테 물어봤는데 이런 거.
저희 누나 그런 거 안 알려줘요.
그녀의 아들이 무사하게 돌아온 거를 보는 기쁨 때문에. And what with their good fortune,
그리고 그들의 행운 때문에
the boy's mother
소년의 엄마는
got well in a few days.
며칠 동안 회복했다.
며칠 동안?
동안?
날 봐봐. 사실
이 시간.
이 뜻이야.
며칠 후에 회복했다.
어,
근데 애들 전부 시간 안에 그러잖아. 그렇게 해석하고 싶으면 얘를 씁니다.
위.
Within 써요. 시간 안에라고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오케이.
근데 뭐 큰 차이가 없어서 다들 그냥 넘어가는데 원래 in 다음에 나온 시간이면은 in이 after의 의미예요. 며칠 후에 get well 회복하다지? 그녀 엄마가 회복됐다. 자, 민지 그 다음 she began to be very proud of her son
그녀는 그의 아들을 아주 자랑스러워하기 시작했다.
and never tired of.
그리고 힘들어하지 않아요.
이 never tired of 앞에 to be가 있는 거지?
네.
그래야 말이 됩니다. Talking about his adventure.
그의 모험에 대해 말하는 것을.
To his visitor, her visitor.
그의 방문자들에게.
뒤에 문장은 어렵지 않지. 자, 질문
없어요.
없으면 빈칸으로 가봅시다.
빈칸도 쉽다. 민재.
웃음은 그러므로 근본적으로 뭐한 행동이니?
그러니까 웃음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어떤 행동이니를 물어봤습니다. 기준.
사회적인,
자, 1번의 social은 사회적인도 되고
사교적,
사교적인도 됩니다. 자, 2번 긍정적인.
긍정적인,
3번은
복잡한,
자, 여기서 다른 질문합니다. 컴플렉스가 명사일 때는 그거 말고
컴플렉스.
복잡성.
복잡성이면 내가 물어보겠니?
아니요.
컴플렉스.
왜요?
물어보는 거야. 단어 뜻을 왜 말을 안 하냐?
이거 몇 년 전에도 했던 것 같아요.
컴플렉스.
단지.
네?
단지.
단지,
복합 단지 할 때 단지라고.
아,
공장 단지.
꿀단지.
안 놀아. 자, primitive.
원시적인,
Sequential.
연속적인,
연속적인, 뭐 순차적인 다 좋아요. 웃음이 어떤 행동이냐를 물어봤는데 민건 근거문
네. Does,
thus laughter is 이거 말하는데 왜 그걸 봤습니까?
does,
Thus가 있어서 봤다. 이거 본 사람 세 명 이거 봤네. 민지는 왜 그거 봤어?
Thus가 있어서.
Thus가 있어서? 민재는
Me too.
thus가 없으면 안 볼까?
letter,
Essential.
Thus가 없어도 봅니다.
letter.
왜 볼까? 민건.
웃음 나와요, 웃음.
아, laughter 나온다고?
essentially, essentially.
아, essentially.
Essentially.
아니, 얘가 나오잖아. 많아.
Therefore.
빈칸에 therefore 나오지?
아,
아, 맞네.
Therefore 다음에 빈칸 나왔으니까 원인 보려고 앞에 볼 필요도 있지.
그치.
뭐 essentially가 뭐 있다 그랬는데 뭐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만. 자, 민건 해석 좀 읽어보세요.
네, 그래서 웃음은 본질적으로 표현하거나 의사소통하는 방법이다. 다른 사람에게 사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누군가가 행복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는 사실을 표현하거나 전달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 just as.
왜 안 봤는데요?
그 이걸 안 하대 이씨 얘들아.
저 거기까지를 안 했어.
Happiness까지 나왔어요.
Just as 동그라미 쳐라.
Just as 동그라미.
내가 최근에 지금 요거 밀고 있다 그랬잖아. 이거가 있어도 이 자체로 요즘은 자격이 있다 그랬지. 비유하고 있으니까. 뭐뭐처럼. 자, just as 한번 볼까? Frowning, 찡그리는 게 전달하는 것처럼. Communicate 뭘?
Anger.
분노의 감정을. 그런 것처럼 웃음은 기쁜 감정을 전달한다야. 누구한테?
다른 얘기.
민건 다음 뭐 했니?
1번.
자, 그래서 social을 했는데 그렇다면 민건 5번 뭐라고 했습니까?
웃음이 누군가에게 의사소통 또는 표현하는 것이 사회적인 행동이다.
누군가에게 표현하고 전달하는 것. 누군가에게가 있으니까 사회적이다. 그 다음 영주는 근거 뭐 했어?
그냥 이거 빈칸 다음에 있던 세미콜론 쪽 봤는데.
이거 한 사람. 사실 냉정하게 따지면은 빈칸 다음에 behavior에서 문장이 끝난 게 아니지. 그 다음에 세미콜론 나오면서 세미콜론 아니네. 막 그냥 콜론이네. 소문자 if가 나오니까 그 마침표까지 가야 되는데. 영준 해석.
만약 다른 사람이 없다면 소통할 다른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웃을 필요가 없다.
남이 없으면 웃지 않아. 남이 있으니까 웃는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나올 수 있겠지?
네.
<clears throat> 근데 이 문장 읽으면서 좀 안 이상해? 여러분들 혼자는 안 웃니?
유튜브 보는 거죠.
그치? 혼자 웃지?
근데 그것도 다른 사람 보는 거.
맞죠? 다른 사람 있어요.
어?
유튜브 안에 있는 다른 사람.
아, 그건 아니지.
아니요.
유튜브 안에 들어있는 이 사람 때문에 웃는 게 사회적인 건 아니지.
음,
얘 다른 나를 보는 다른 사람이 있어야 사회적인 거지. 유튜브 안에 동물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보고 내가 웃는다. 저 안에 다른 존재가 있으니까 사회적이다?
어,
그건 아니잖아. 그래서 혼자 있을 때도 웃잖아.
맞네요.
이런 말들이 무조건 100% 맞는 건 아니에요. 사회적인 성격도 있더라. 그런 얘기지. 물론 웃기지 않는 상황에서도 남들이 웃을 때 우리가 같이 웃어주는 경우도 있겠지. 참고하시고. 아니, 질문은 다 없는 거냐?
한국 첫
자, 1부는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2부 갑시다.